능이를 보십시오. 능이. 와, 정말 이쁩니다. 이뻐. 야, 향 이뻐. 능이님, 나를 애타게 기다리셨어? 응? 다른 사람 눈총을 피해서 고맙소, 누이. 누이님, 고맙소. 그러면 누이님, 우리 집에 가입시다. 자, 따보겠습니다. 자, 한번 꺾어보겠습니다. 꺾는 소리 오랜만에. 뚝, 뚝. 이 발 달린 짐승 이거 열심히 식사하고 계시는구먼. 또 하나. 두 형제. 아, 이건 그냥 떨어지는데 소리가 없이 뚝, 뚝, 뚝. 아우, 야, 나와라. 너네는 집에 가면 안 된다. 땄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집에 잘 모셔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쌈하자. 느이님, 느이님, 오늘은 운 좋게 오르자마자 첫 포인트에서 봤습니다. 첫 포인트에서 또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이제 또 이게 끝이라도 좋습니다. <laughs> 야, 이거는 좀 상태가 좀 많이, 정말 썩기 3초 전, 3초 전 느이를. 야, 그런데 이 정도라도 뭐, 어우, 백숙하는 건 아무런 소용이 없겠다가 아니고 괜찮겠죠? 자, 또 두 번째. 야, 뱀이 있어도 그냥 막 땁니다, 하늘비는. 자, 따보겠습니다. 어우, 벌러지 마. 뚝, 뚝. 망가지기 3초 전. 3초 전 내이. 아, 오늘 안 왔으면 이것도 망가질 뻔했어요.
두 개. 와, 세 개. 깜짝 놀랐지요, 또. 그래서 제 영상 볼 적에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다섯 개. <laughs> 아, 요거는 이렇게 썩었네. 오늘 여기다가 이렇게 묻어주고. 자, 오늘 수학이 수학, 수학, 국어. 오늘 벌써 수학 요 넘에서 요거 따고, 지금 이렇게 맛이 가는 거 따고, 수학, 국어가 좀 괜찮습니다. 오늘은 뭐 이것만 따도 아유, 집에 가서 할 말이 있어요. 이만큼만 땄어도. 마누라한테는 사랑 못 받아도 이 정도 되는 거 애인들한테 보내주면 아주 하트 엄청 날려요. 그죠? 이 정도 되면 하트, 하트, 사랑 하트 100개는 날려줄 거예요. 100개. 마누라는 뭘 날리는 줄 알아요? 이런 거 따가면 피, 피, 피 알죠? 피, 피씩, 피, <laughs> 피를 날려요. 피. 애인들은 하트를 날리는데 또 열심히 요런 운빨을 잡아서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능이도 정말 막바지인지 이렇게 썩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힘들어서 힘이가 들어서 툭툭 쓰러져 있습니다. 그래도 뿌리는 박혀 있네요. 이렇게 힘이가 들어서 그냥 능이를 이젠 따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주스시면 돼. 주스시면. 능이는 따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주스면 됩니다. 주스면. 세 번째 포인트에 와서 느이 버섯을 주웠습니다. 느이 버섯을. 자, 이제는 비가 와가지고 버섯을 따지 않고 이렇게 주스면 된다는. 아, 제가 이 능이 꺾다가 엘보가 나갔잖아요. 능이를 하도 꺾어서 뚜둑 뚜둑 뚝, 이런 맛 때문에 하도 꺾어서 이 왼쪽 팔 엘보가 나가서 이 느이님께서 그냥 알아서 스스로 누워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너희님. 이렇게 하늘비도 힘들게 너희를 따니까. 그죠? 아시죠? 띠띠띠띠. 이야, 저기 있죠? 저기. 저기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레이더에 제가 요거 하나를 개발을 했거든요. 요거를, 요게 능이, 여기 마크가 왜 나왔어? 능이 맞는 칩이에요. 여기서 띠띠띠띠띠띠띠띠 소리가 났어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띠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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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와, 야, 맞았어요, 맞았어. 느이님이십니다. 느이님이십니다. 야, 이 기계 팔을까요? 느이를 만났습니다. 보세요, 이거요. 이거만 차고 다니면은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소리 나셔요. 띠띠띠띠띠띠띠. 좋습니다. 좋아. 또 다른 능선에 와서 아주 괜찮은 녀석을, 녀석이라 그러면 안 되지요, 참. 괜찮은 분을 봤습니다. 아, 따보도록. 어우야, 여기 뭐 뱀굴이냐 또. 어우, 또 따가운데 또 깨물었나 본데. 자, 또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요. 좋아요. 와, 이렇게 누워 계셔, 엎어 계셔. 여기 좀 토닥 좀 해둘 테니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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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내년에도 또 나오셔, 여기서. 톡, 톡, 톡. 뿌리도 톡, 톡, 톡. 아, 이 말 많은 짐승 이거. 좋습니다. 또 누워서 오늘도 수확량이 조금 아까까지 딴 거 또 요거까지 누면은 어우, 봉지가 또 금방 쑥 올라오네. 아, 또 찬찬히 찬찬히. 어지럽죠? 카메라가 흔들려서. 요즘은 제가 능이 찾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요즘에는 이제 새로 나오는 거에 거의 없어요. 끝물이래 갖고 능이가 아주 커요. 그래서 먼저 못 따셨잖아. 먼저 못 딴 데를 이렇게 가면은 좀 커가지고 먼 곳에서나 아니면 나무 속에 있던 거요. 슬쩍 이렇게 지나가도 모든 사람들이 이 눈길이 일로 가는데 능이가 이쪽에 있었다면 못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차근차근 요새는 보면은 벌써 딱 보여요. 저는 요런 식으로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발복이라 합니다. 발복. 올해는 하늘비가 좀 발복이 좀 붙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제 자랑해서 좀 그런데 <laughs> 발복이 좀 올해는 좀 붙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가는 데마다 있냐고. 가는 데마다 꽝을 안 치고. 그래서 올해도 겨우 내내 덕을 좀 더 싸가지고 아주 덕을 좀 더 많이 싸서 좋은 일도 좀 많이 하고 해서 내년에는 아주 정말 한 30m짜리 줄릉이, 정말 한 자리에서 100km 딸 수 있는 줄릉이를 한번 만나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디서 능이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아요? 이쪽? 야, 여기 있네, 여기. 이렇게 썩었으니까는 이렇게 능이 냄새가 금방에 오니까는 확 나죠. 야, 이 개코, 이제는 하늘비 개 눈까지 하다못해 개코까지. 야, 또 요거는 괜찮은데, 그죠? 백숙에 넣어 먹는 거. 백숙에 향으로만 쓰는 거. 식감보다도. 야, 아, 역시. 에이, 일부러 그러는 거 다 안다고요? 일부러 그런 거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진짜. 따보겠습니다. 아유, 요거 한 2초만 늦게 왔으면은 아작났네, 요거. 2초. 이삭 죽기가 이렇지요, 뭐. 이 알맹이는 노씨가 다 먹고, 요런 건 백숙에나 오리 백숙이나 요런 데 넣어서 먹으면 그 향하고 그 특유의 그거는 좋아요. 그거 해 먹는 데는, 요것도 상태가 먼저 버린 것보다는 훨씬 좋기 때문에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마누라 갖다 주겠습니다. 상태 조금 안 좋은 거. 아까 그 상태 좋은 거 있잖아요. 상태 좋은 거. 아, 요거 참 묻어줘야지. 요거, 와, 이렇게 톡톡톡. 톡톡톡.
그리고 상태 좋은 거는 늘씬한 A 주겠습니다. 예, 여기를 보십시오. 아주 뭉태기가 나왔는데, 야, 조그만 뭉탱이. 아, 꽤 많이 올라와서 봤어요. 이게 뒷서리 하는 거래 갖고, 뒤처리 하는 거래 가지고, 능이가, 이렇게 돼 있네요. 뭐 따보겠습니다. 몇 송아리. 아, 벌써 식사하고 계시네. 땄습니다. 닭 한 마리용, 한 마리용 땄습니다. 요건 또 어디로 보내드려야 되나. 한 마리용 땄습니다. 꼭 밟은 능이는 왜 못 봤냐 말이죠.